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션 파워 유저가 공유하는 제대로 노션 쓰는 법, 나만의 위키 만들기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초부터 지금까지 약 사 년 넘게 노션을 정말로 잘 쓰고 있는데요. 코딩 공부를 할 때나 뭐 스터디 운영을 하거나 또는 유튜브 영상도 관리하고 기획을 할 때 다 노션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딩 공부를 할 때 주요 개념이나 코드들을 정리를 해두고 나중에 필요할 때 검색을 하는 용도로 쓰고도 있고요. 스터디를 운영할 때도 어, 벌금이라든지 일지라든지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기 위해서도 노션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 영상들을 기획하고 또 스크립트도 작성을 하고 관리를 하기 위해서도 노션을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노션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거나 또 사용도 해보신 분들은 많은데 조금만 제대로 쓰려고 하니까 어떻게 어디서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몰라서 결국에는 꾸준히 안 쓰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특히 처음에는 강의도 많이 듣고 대시보드 템플릿도 다운받아서 잘 꾸미다가 결국에는 내가 직접 처음부터 만든 게 아니다 보니까 잘 안 쓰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사 년 넘게 노션을 사용하고 있는 파워 유저 입장에서 처음부터 어떻게 노션 페이지를 기획하고 또 만들고 컨텐츠들을 채워 나갈 수 있을지 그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아, 이렇게 거창한 기능 없이 사용할 수 있겠구나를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은 크게 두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션 페이지를 처음 기획하는 방법을 이 노션에서 굉장히 중요한 컨셉인 페이지와 데이터베이스 이 두 가지 컨셉 중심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실습으로 나만의 위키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날씨도 좋고 워낙 러닝이 인기라 러너들을 위한 나만의 러닝 위키를 한번 노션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노션 페이지를 처음 기획을 할 때 보통 노션을 딱 키면 너무 기능들이 많고 잡다한 게 너무 많으니까 어떤 거에 집중을 하고 무엇을 내가 쓸지 좀 압도를 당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는데 결국 처음에 노션을 만들 때는 딱 세 가지만 생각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결국에는 내가 정리를 하고 싶은 주제가 있으면은 그 주제를 중심으로 하나의 위키를 만든다, 하나의 지식 저장소를 만든다 라는 컨셉으로 접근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제를 정했으면은 노션에는 페이지와 데이터베이스 이 두 가지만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내가 잘 조합해서 나만의 위키 페이지를 만들까, 그 고민만 하고 실행을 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그리고 정말 딱 필요한 나만의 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예시로 만약에 우리가 러너들을 위한 나만의 러닝 위키를 만든다고 하면 이 페이지에는 메인 페이지가 있고 거기에는 러닝 위키라는 주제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내용들을 간략하게 보면 첫 번째로는 간단한 다짐을 기록을 해두는 부분이 있고, 다음으로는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가 나와서 여기서는 러닝 일지, 내가 언제 어떻게 뛰었는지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 두 번째 데이터베이스가 나오면 여기서는 내가 어떤 러닝 용품들을 구매를 했는지 그 구매 후기를 러닝화라든지 러닝 양말이라든지 러닝 모자 이렇게 주제별로 입력을 해둡니다. 그런데 러닝화에 대해서는 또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저희가 페이지를 만들어서 러닝화와 관련된 구체적인 러닝화 종류들을 또다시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만들어서 내가 구매했던 러닝화 목록을 쭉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또 데이터베이스 하나를 더 만들어서 러닝 관련해서 내가 그동안 접했던 유용한 컨텐츠들을 모아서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뒤에 실습을 통해서 이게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페이지와 데이터베이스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 페이지는 그냥 빈 도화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노션에서 페이지는 굉장히 자유도가 높고 아무거나 이 페이지 안에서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페이지 말고 이 데이터베이스라는 거는 비슷한 내용들끼리 같이 묶어져 있는 하나의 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데이터베이스도 이 하나하나가 다 별개의 페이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페이지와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면 예를 들어 이 페이지 안에 데이터베이스 두 개를 이렇게 처음에 데이터베이스 하나를 넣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더 넣고 또 하나 더 넣고 이런 식으로 페이지 안에 데이터베이스를 넣고 또 이 데이터베이스가 페이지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 페이지 안에 또 데이터베이스를 넣고 하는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조합을 만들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노션 페이지를 처음부터 만들어 보면서 나만의 러닝 위키를 한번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노션을 키면 이 왼쪽에 탭이 있고 페이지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페이지를 추가를 클릭을 해서 빈 도화지인 빈 페이지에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제목에서 이제 러닝 위키, 아니 나만의 러닝 위키라고 제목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작성했던 개요를 한번 간단하게 복사를 해서 가져와 줍니다. 자, 이렇게 나만의 러닝 위키 그리고 메인 페이지가 이 러닝 위키면은 이 순서대로 한번 내용들을 하나씩 채워보려고 합니다. 네, 방금 제가 복사해서 붙여넣은 이 목차 부분이 이렇게 접었다가 펴다가 할 수 있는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toggle이라고 하는 건데 오른쪽으로 향하는 부등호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toggle이 만들어집니다. 또는 슬래시를 누르고 toggle이라고 검색을 하면 toggle 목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toggle에서 내용 그리고 이걸 열어서 내용들을 작성을 해두면 이 toggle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페이지를 조금 더 깔끔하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toggle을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목차대로 한번 주요 내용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다짐, 두 번째로 러닝 일지, 세 번째로 러닝 용품 구매 후기, 네 번째로 러닝 컨텐츠 모음. 이렇게 나만의 러닝 위키는 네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네 개를 그러면은 저희는 제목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어떻게 바꾸냐면 이 샵을 두 번 입력을 해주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제목이 됩니다. 이렇게 다 제목으로 만들어주면 아, 이런 주제를 가지고 지금 이 페이지가 구성이 되어 있구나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이렇게 소주제를 만들어 두고 맨 위에 슬래시 목차를 입력을 하면 페이지 개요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 개요는 제가 방금 제목으로 지정을 했던 내용들이 표시가 되고 이 목차에서 제목을 클릭하면 바로 제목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내용들을 입력을 해두면 입력했던 내용은 위에서 표시가 되지 않고 제목만 위에서 깔끔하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러닝 페이지의 주요 골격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간단한 다짐에서 먼저 보통 강조를 위해서 슬래시 callout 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많이 합니다. 매일 오 킬로미터씩 꼭 달리겠다. 다짐을 간단하게 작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다짐을 지킬 수 있을까? 이런저런 이야기 등등 간단하게 자유롭게 내용을 쓸 수 있고 이렇게 간단한 다짐 부분은 이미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러닝 일지를 써야 되는데 데이터베이스는 러닝 일지라고 하면은 결국 오늘 내가 어떻게 뛰었고 어제 어떻게 뛰었고 또 내일 어떻게 뛰었고 이런 언제 어떻게 뛰었는지는 다 하나의 표로 묶어서 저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방법은 슬래시 누르고 데이터베이스를 보면 처음에는 이 두 개의 데이터베이스가 나오고 이 맨 위에 나오는 데이터베이스 인라인 이것만 활용하면 됩니다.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이 페이지 안에서 데이터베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참고로 다시 한번 데이터베이스를 입력하고 전체 페이지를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이 페이지 안에 새로운 하위 페이지로 나만의 러닝 일지라고 만약에 작성을 해서 돌아간다고 하면 이 페이지 안에서는 그 표의 형태를 볼 수는 없지만 이걸 클릭을 하면은 표가 나오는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페이지를 만들 때는 한눈에 저희가 현황들을 다 같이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인라인 데이터베이스로 충분히 저희가 원하는 모든 걸 구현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삭제를 하고 방금 만들었던 인라인 데이터베이스에서 제목을 러닝 일지라고 작성을 해줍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름을 음, 러닝 소감이라고 한번 바꿔보고 첫 번째는 잘 뛰었다. 두 번째는 못 뛰었다. 세 번째는 그럭저럭 뛰었다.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러닝 일지이니까 결국 내가 언제 뛰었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이 플러스를 클릭하면 여기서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데 날짜를 선택하면 이렇게 날짜 탭, 내가 언제 뛰었는지를 입력할 수 있는 탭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월 팔일에 뛰었고 사월 구일에 뛰었고 사월 십이일에 뛰었다. 이렇게 쭉 내가 뛸 때마다 새로 만들고 소감을 입력하고 내가 뛴 날짜를 입력하면 러닝 일지 데이터베이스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태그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실내, 실외 또는 뭐 러닝머신, 뭐 한강 이렇게 유형별로 저희가 정리를 해두면 나중에 이 태그별로 또 묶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한강, 그리고 이걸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강 태그가 있-, 러닝머신 태그가 있으면 특정한 태그 중심으로 어, 데이터베이스의 내용들을 필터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 필터를 눌러서 태그를 누르고 한강을 누르면 한강에 해당하는 내용만 볼 수 있고, 아니면은 이 점점점을 클릭해서 그룹화를 누르면, 그리고 태그를 누르면 이렇게 태그별로 뛴 소감들을 쭉 나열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러닝 일지가 간단하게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내가 어떠한 러닝 용품들을 구매했는지도 표 형태로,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슬래시로 데이터베이스 인라인을 클릭을 하고 제목에는 러닝 용품 구매 후기라고 입력을 해둡니다. 그리고 이름으로 첫 번째로 러닝화, 그 다음에 러닝 모자, 그 다음에 러닝 양말, 이렇게 항목들을 정해봅니다. 이 러닝 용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렇게 단순하게 표 형태로 보는 것보다 이 이미지나 사진 중심으로 직관적으로 보고 싶은 상황도 많기 때문에 한번 사진으로 이 내용들을 보겠습니다. 이 러닝화를 눌러보고 이게 하나하나가 다 결국 하나의 페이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세부적으로 내용을 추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러닝화 사진을 가져와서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러닝 모자도 마찬가지로 모자 사진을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각의 종류에 대해서 사진을 열기해서 이 페이지의 가장 위에 추가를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표에서 보기 편집을 누르면 저희가 이 표 형태로도 볼 수 있지만 갤러리 이렇게 격자 형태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면 바로 러닝화, 러닝 양말, 러닝 모자 각각의 페이지에 있던 가장 위에 있던 이미지가 미리 보기로 표시가 되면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이 데이터베이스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러닝화에 들어가서 내가 구매했던 러닝화 목록 이렇게 작성을 하고, 똑같이 이 페이지 안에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데이터베이스 안에 또 페이지가 있으면 그 페이지 안에 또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인라인을 누르면 이 러닝화 안에 데이터베이스가 나와서 구매했던 러닝화 목록, 그리고 아식스, 아디다스, 나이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아식스를 날짜도 추가를 해볼게요. 날짜는 구매일, 그래서 언제 사월 구일에 아식스 신발을 구매를 했고 정말 편하다 그런데 무릎이 조금 아프다, 이렇게 입력을 해둘 수 있습니다. 자, 이 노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내가 특정 키워드나 특정 단어를 가지고 검색을 하고 싶을 때 바로 이 화면에서 윈도우 기준으로는 컨트롤 P를 누르면 이 전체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검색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무릎이 아프다 이렇게 무릎에 대한 키워드를 구체적인 페이지에 입력을 해두었는데 여기에 무릎을 한번 검색을 해보면 이 무릎이라는 키워드가 어떤 페이지에 등장했는지가 다 나와서 이걸 클릭을 하면 바로 아, 그때 무릎이 좀 아팠다고 했구나, 바로바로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 컨트롤 P를 잘 활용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저희가 만약에 사월 구일에 구매를 했는데 한 일 년 뒤에 후기를 작성을 해주고 싶으면 여기 들어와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기준으로 별로였다, 아니면 역시 아식스 좋다, 이렇게 커멘트를 추가해주면 나만의 지식 저장소가 조금씩 업데이트가 되고 업그레이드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뒤로 가서 마지막으로 러닝 컨텐츠도 한번 똑같이 인라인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슬래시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인라인을 누르고 여기서도 컨텐츠 모음 태그에서는 제가 이 컨텐츠들을 어디서 얻게 되었는지 유형별로 예를 들어 책, 유튜브, 뭐 인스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보고 이 이름은 바꿔서 컨텐츠 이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뭐 컨텐츠는 예를 들어 키로를 잘 달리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책에서 구절이 있을 수도 있고요. 유튜브에서 심박수를 유지하는 방법, 인스타에서 마라톤 훈련하는 방법 내용들이 있으면은 이걸 열고 내가 그때 인스타에서 마라톤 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링크를 통해서 봤다면 이 속성 추가를 누르고 유알엘을 입력을 해두면 여기 그대로 그 링크를 넣어두면 나중에 언제든지 확인을 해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러닝이라는 주제로 한번 노션 페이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